혹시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려고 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지만 어떻게 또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아직 이해하지 못한 적이 있나요? 아마도 우주는 이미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당신이 그것을 알아차리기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저는 당신의 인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10가지 신호를 공개하려 합니다. 우리의 가장 큰 변화를 앞두고 우리는 종종 불확실함, 도전, 심지어 혼란스러운 순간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가 당신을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를 시키는 과정입니다. 이 신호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당신의 인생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바뀌고 다가오는 기회와 변화에 준비된 상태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인생에 찾아올 큰 변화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을 수 있으니까요. 신호 1. 모든 일이 잘못되는 것처럼 보일 때. 해가 뜨기 전 밤이 가장 어두워진다는 것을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우주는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조각들을 재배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혼란은 불편할 수 있지만 가장 큰 변화를 위한 비옥한 토양이 됩니다. 애벌레를 떠올려 보세요. 자신의 삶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순간에 어두운 고치를 만듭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나비로 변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우리의 인내심, 용기, 그리고 무엇보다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믿음을 시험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어려운 순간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가? 나는 이 상황을 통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써보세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대신 이 일이 나에게 어떤 의미로 일어나는가? 라고 물어보세요. 실천. 몇 분 동안 시간을 내어 이 질문들에 대해 생각하고 답변을 적어보세요. 당신의 관점을 바꾸면 혼란은 장애물이 아니라 기회가 됩니다. 신호 2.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때. 우주는 큰 변화가 있기 전에 항상 작은 신호를 줍니다.
마치 숨겨진 보물의 단서를 주는 것처럼요. 지금은 사소해 보이는 기회가 사실은 거대한 무언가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들은 항상 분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아이디어, 예상치 못한 초대, 혹은 당신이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도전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주는 이렇게 행동합니다. 문을 열어주지만 그 문을 통과하는 용기를 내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우연히 초대를 받아 어떤 행사에 참석했는데 그곳에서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사람을 만나게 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조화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주변의 가능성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가? 예상치 못한 것에 yes라고 말할 용기가 있는가? 실천. 초대를 받아들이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아 보이는 기회라도 기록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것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관찰해 보세요. 신호 3. 내면의 평화가 찾아올 때. 혼란 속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고요함을 느끼는 순간이 있습니다. 마치 더 큰 무언가가 곧 일어날 것임을 아는 듯한 느낌이죠. 이 내면의 평화는 마치 새벽의 고요한 호수와 같습니다. 외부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모든 것이 정렬되고 있다는 확신을 느낍니다. 이것은 당신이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과 연결되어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감정은 종종 힘든 시기를 보낸 후에 찾아옵니다. 이는 마치 신성한 휴식과 같으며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하더라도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안에서 무엇이 달라졌는가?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왜 이런 평화를 느끼는 걸까? 실천. 이 평화를 느낄 때마다 깊이 연결해 보세요. 몇 분의 시간을 내어 명상하거나 단순히 숨을 고르며 이 변화를 가져다주는 에너지와의 연결을 강화하세요. 신호 4. 관계의 변화. 당신의 에너지가 더 큰 목적과 조화를 이루기 시작할 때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삶에서 떠나고 반대로 당신의 새로운 길과 더 잘 맞는 사람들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가 당신 주변의 주파수를 조정하는 과정입니다. 독이 되거나 소모적인 관계는 새로운 진동 속에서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습니다. 반면에 당신의 성장을 반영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삶을 하나의 멜로디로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자신의 진동을 조율함에 따라 조화를 방해하는 몇몇 불협화음은 사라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아름다운 하모니가 회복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떤 관계가 여전히 나와 공명하고 있는가? 어떤 관계가 나를 과거에 붙잡아두고 있는가? 실천. 당신의 관계를 솔직하게 평가해 보세요. 이미 당신의 삶에서 역할을 다한 사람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놓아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신호 5. 반복되는 패턴이 끝날 때. 갑자기 끝없이 반복될 것 같던 사이클이 해소되기 시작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제자리에서만 돌던 바퀴가 마침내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처럼요. 막혀있던 강을 상상해 보세요. 돌들이 제거되었을 때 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마침내 필요한 교훈을 통합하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패턴을 뒤로 하고 있는가? 그 패턴이 나에게 어떤 교훈을 주었는가? 실천. 이 패턴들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보세요. 그런 다음 상징적으로 그 편지를 찢거나 태워 이 사이클의 끝을 표시하세요. 신호 6. 직감과 꿈이 강렬해질 때. 당신의 의식적인 마음은 알아차리지 못할 수 있지만 당신의 영혼은 이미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는 직감과 꿈을 통해 나타납니다. 직감은 마치 내면의 나침반과 같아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을 때에도 올바른 길을 가리킵니다. 꿈은 종종 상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 다가올 일들에 대한 답변이나 방향, 혹은 예지적인 암시를 제공합니다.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상징이나 상황에 대해 꿈을 꾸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잠에서 깬 뒤에도 그 이미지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으며 마치 주의를 기울이라고 요구하는 듯합니다. 이것은 우주가 직접적으로 당신과 소통하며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의 직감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 나의 꿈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가? 실천. 침대 옆에 일기를 두고 깨어난 즉시 꿈을 기록해 보세요. 그런 다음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지 성찰해 보세요. 당신의 직감을 믿으세요. 설령 그것이 처음에는 논리에 맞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신호 7. 작은 성취가 쌓여갈 때. 당신은 일상에서 작은 승리들이 쌓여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은 작아 보일지라도 이들이 모여 놀라운 여정을 만들어냅니다. 이 작은 성취들은 더 큰 무언가를 쌓아 올리는 벽돌과 같습니다. 농부가 밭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는 이 작은 생명의 징후가 풍성한 수확을 보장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작아 보이는 목표라도 달성할 때마다 그것은 우주가 당신의 노력과 조화에 응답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축하할 수 있는 작은 성취는 무엇인가? 그것들이 어떻게 나를 더 큰 목표에 가까워지게 하고 있는가? 실천. 하루가 끝날 때마다 당신이 이루어낸 세 가지 일과 감사함을 느끼는 것들을 적어보세요. 이것은 당신의 진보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더 많은 성취를 끌어들일 것입니다. 신호 8. 반복되는 숫자나 신호가 나타날 때. 111, 333, 777과 같은 숫자 패턴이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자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우주가 확인해주는 메시지입니다. 이 숫자들은 천사의 숫자로 알려져 있으며 각각 특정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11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고 777은 당신이 자신의 목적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숫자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반복적으로 들리는 음악, 단어나 상징 또한 당신의 주의를 끌기 위해 보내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신호를 봤을 때 나는 무엇을 생각하거나 느끼고 있었는가? 이 신호가 나의 현재 여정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 실천. 신호 일기를 만들어 보세요. 발견한 반복적인 패턴들을 기록하고 그것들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성찰해 보세요. 이 연습은 메시지를 더 명확하게 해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호 9. 결정을 내리기가 쉬워질 때. 갑자기 이전에는 혼란스럽던 선택들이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명확한 길이 보이기 시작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데 설명할 수 없는 자신감을 느낍니다.
짙은 안개 속에서 방향을 잃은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점차 안개가 걷히며 당신이 가야 할 정확한 길이 드러납니다. 이것이 높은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었을 때의 힘입니다. 이러한 명확함은 당신이 자신의 본질과 연결되고 의심과 두려움의 무게를 내려놓았을 때 나타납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믿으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최근에 어떤 결정이 더 명확해졌는가? 나는 내 마음의 소리를 듣고 있는가? 아니면 두려움에 휘둘리고 있는가? 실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떤 선택이 나에게 평화와 확장을 가져다 주는가? 마음에서 오는 답을 따라가세요. 신호 10. 기대감이 불안을 대신할 때. 무언가 위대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은 가벼움을 느낍니다. 불안은 사라지고 특별한 선물을 열어보는 듯한 평온한 기대감이 자리 잡습니다. 이것은 마치 큰 깨달음의 문턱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모든 것이 당신의 최선을 위해 정렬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두려움에서 신뢰로의 이 관점 변화는 우주가 준비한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것을 기쁨과 신뢰로 기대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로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실천. 매일 몇 분씩 시간을 내어 당신이 이상적으로 그리고 있는 삶을 시각화해 보세요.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졌을 때의 감정에 집중하세요. 이 연습은 긍정적인 진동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삶은 당신과 우주가 함께 추는 춤과 같습니다. 당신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 당신이 키우는 모든 생각, 당신이 품는 모든 감정이 당신 현실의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신이 받고 있는 이 신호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당신의 영혼의 메아리입니다. 당신을 위해 특별한 무언가가 펼쳐지고 있음을 믿으세요. 지금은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하더라도 믿음과 의도를 담아 내딛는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당신 인생의 걸작을 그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제 댓글로 당신이 지금까지 인생에서 발견한 신호 중 어떤 것이 있었는지 알려주세요. 그 신호들이 당신의 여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명확함이나 동기를 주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메시지가 필요한 사람들과 공유하며 더 많은 빛과 변화를 세상에 전파해 봅시다.